들이켜 널 들이켜 내 온몸에 퍼진 낯선 흥분을 받아들이려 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흘러내리는 내 눈물은 환희로 빛나.
다른 데 다 좋고요.
네.
환희로 빛나의 환의 bending만 조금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환희 이렇게요?
네네네.
네.
네.
환희로 빛나.
좋습니다.
비처럼 퍼져가는 crack 그 안은 너로 가득 차 있어. I just can't believe. 비처럼 퍼져가는 crack 그 안은 너로 가득 차 있어. I just
네, 이제 다른 거 한번 체크해볼게요.
네. 차 있어. I just
좋습니다.
아무도 나를 이렇게 부숴버리지 못해. You know this, you know this. 아무도 나를 이렇게 부숴버리지 못해.
나를 못해로 한번 해볼까요?
근데 부숴버리랑 못해랑 같이 나올 텐데 아마.
아니면 아예 가사 없는 걸로 그냥 해볼까요?
아무도 나를 이렇게 부숴버리지 못해. You know that.
네, 좋습니다.
Peter Pan.
발딱발딱.
Heart goes Peter Pan. 벅찬 이 감정, The crazy kind of love. Heart goes Peter Pan. 벅찬 이 감정, Crazy kind of love. Heart goes Peter Pan. 벅찬 이 감정, The crazy kind of love. Heart goes Peter Pan. 벅찬 이 감정, Crazy kind of love. Oh, 벅찬 이 감정, 감정, crazy kind of crazy love. 무너지는 edge, 고동치는 joy. Cause you are my boo. 무너지는 edge, 고동치는 joy.
You're my boo. 지는 edge, crazy love.
오, 한 번에 잘했는데, 태민이?
응.
오, 그래?
쉬워 되게. 응.
승이요?
이렇게 하면 안정적이긴 하거든요.
네네네.
이렇게 또 제 생각에는 너무 캐릭터가 없게 들려가지고 뭐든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는데 어디가 적당할지 모르겠네요.
네.
높은 것도 높은 것 같아. 중요한 건 발음인 것 같아.
5시 25분이래.
우리 데뷔 날 5월 25일. 네.
언제?
형이 뭐지? 이 운명.
아, 계속 봐도 계속 오이오야.
너무 잘했어?
아니.
그래?
그냥 한 큐에 끝냈어.
아, 진짜? 2시간씩이나 했어?
아니, 그 얘기하다가.
아, 얘기하는 거 한 시간 반?
그리고 잠깐 들어갔다 나올게요 하고 딱 플레이 눌러주시고 녹음 다 받고 바로 나왔어.
오.
오버랩도 그냥 한 번에 끝냈어.
진짜? 한 번에 한 거 치고 목이 약간
오버랩을 한 번에 하려면
원래 한 번에 모든 걸 쏟으면 이렇게 돼.
아, 진짜?
카메라에 다 담겼어.
장난 아니네.
한 번에 끝내는.
와.
한 컷.
역대급이네. 멋있다.
딱 이거 한 통 one shot 한 다음에 바로 불렀어.
와, 이야, 이거 한 번에 one shot, 뭐든지 one shot one kill이네. 이야, 큰일 났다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